자, 다시 턴. 에헤이. 놓치면 어떡하세요? 어, 주워봐. 선생님 안 도와줄 거야. 혼자 하는 거야. 오케이, 잘했어. 시안이 출발. 자, 출발. 혼자 해봐. 자, 턴. 턴. 위로 올라가면서. 그렇지. 다시 턴. 뒤로 젖혀지면 안 돼. 올라가듯이 턴. 쭉 올라가, 더 올라가. 충분히 속도 줄여. 턴. 속도 제어해. 올라가. 그렇지. 자, 다시 턴. 오케이. 좋아, 시안이. 다시 턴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안 돼. 그렇지. 다시 턴.